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아주 짧게만 다시 한번 좀 요약해 보면, 바울이 이제 복음을 전하는 전도 여행을 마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3차에 걸쳐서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오늘 본문은 이제 3차 여행을 다 마치고 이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바울에게, 바울은 늘 이제 성령의 감동을 따라 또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따라 움직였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바울이 전도를 아시아로 가고 싶어 했지만 아시아로 가지 못하게 하시고 마게도냐 서쪽으로 가게 하신 그 사건으로부터, 아무튼 바울은 항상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 또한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항상 순종하며 나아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랫동안 전도사를 하던 이 바울이 다시 이제 예루살렘으로 급하게 돌아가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역시 예루살렘에 오순절철에 이르기 위하여 급하게 돌아가는 중이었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렇게 돌아갔던 이유는 바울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고, 오늘 특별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과정 가운데 밀레도라는 조그만 항구 도시에 도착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그 에베소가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특별히 에베소는 이 바울에게 매우 특별한 장소였는데, 거기에서 두란노 서원도 세우고, 그리고 또한 거기에서 복음을 3년이 넘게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에베소에서도 당연히 교회 세워지는 것은 당연하고, 또한 거기에서 정말 교회가 부흥하여 많은 그 성도들이 바울을 잘 이렇게 서포트했던 그런 교회였던 것이죠. 그런데 아무튼 이렇게 밀레도에 도착한 바울이 이 교회에 있는 장로들을 청하여 거기에서 얼굴을 보고, 그리고 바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 직전인데, 이때 이 밀레도에 청한 교회 장로들에게 자기가 어떻게 이 복음 사역 가운데 내가 지금까지 해왔는지를 설명하고, 혹은 또 거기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바울은 늘 그렇듯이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그가 사역해 왔는데요. 오늘도 그 사역에 있어서 바울이 어떻게 사역을 했고 어떤 마음과 어떤 자세로 사역을 했는지 오늘 이 바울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도 맡겨진 사명과 사역들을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어떠한 믿음으로 이 사역을 감당해야 하는지를 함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이죠. 첫 번째는 바로 오늘 보면 19절에 있는 말씀인데, 19절에 있는 말씀을 다시 보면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겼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역을 감당할 때 첫 번째 갖고 있던 그의 사역의 자세는 바로 겸손입니다. 바울은 자기가 사도로서 자기의 어떤 이러한 위치나 아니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그가 자랑하거나 아니면 그걸 인정받고 싶어 했기보다는 정말 겸손함으로 주에 맡겨진 사명을 감당했던 것을 특별히 너들도 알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물을 만큼 바울은 모든 겸손으로 주님 맡겨진 사역을 감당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겸손의 시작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되고 출발합니다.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 어떤 사람이었는지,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가 되었고 또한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깨닫게 되면 그 자기의 모습을 볼 줄 아는 자아성찰로부터 시작한 이 겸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내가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없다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바로 바울을 겸손하게 했던 것이며, 또한 바울은 그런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자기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할 만큼 바울은 그렇게 자기의 부족함, 자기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그래서 자기를 부르신 그날로부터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가 순종할 줄 알고 그리고 겸손히 그 사명을 감당했다라는 사실이죠. 물론 바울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교만함의 어떤 내 끝을 달리고 있었다면 늘 항상 자기 안에서 이런 어떤 인간적인 어떤 생각이나 욕심이나 아니면 이런 교만이 끊임없이 올라올 때마다 바울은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고 자기를 날마다 죽는다고 고백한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항상 자기의 사역 가운데 자기가 드러나지 않고 혹은 또 자기가 나타나지 않도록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한 주님의 택하심과 부르심의 겸손함으로 그렇게 이 사역을 감당하며 또한 주님의 사역을 감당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이렇게 주님이 맡겨진 일들을 우리가 감당하다 보면, 사역을 하다 보면 겸손함으로 시작했는데, 그런데 그 겸손이 시간이 지나서는 겸손이 아니라 교만함으로 드러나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기도 합니다. 내 생각 그리고 내 뜻이 뜻대로 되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거나, 또한 그 생각과 혹은 또 그 뜻을 관철시키려 우리가 노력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내가 의롭고 내가 또한 지혜롭고 내 판단과 내 생각을 말하다 보면, 그러면서 우리는 어느새 겸손함은 사라지고 우리가 스스로 높아지고 자만하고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또 하나님의 심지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런 어리석음 가운데 우리가 맡겨진 사역들을 우리가 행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항상 모든 일에 겸손함으로 그 사명을 감당하고 또한 그 겸손으로 주님을 섬기고 영혼을 섬기고 또한 교회를 섬기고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한 줄로 믿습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도 이런 겸손으로 주님을 섬기며 또한 서로 교제하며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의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눈물로 이 사명을 감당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물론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또한 자기의 죄를 고백하며 많은 눈물을 흘렸던 그런 사람이기도 합니다. 처음에 그가 예수를 만나고 다메섹에서 그가 눈물을 흘렸을 때 심지어 그의 눈이 띄어지지 않았던 것을 우리가 기록하고 있는데, 바울이 이렇게 눈물로 기도했던 이유는요, 자기가 당하고 있는 고난과 힘듦과 어려움 때문에 흘린 눈물이었을까요? 아니면 교회와 성도들을 생각하는 눈물이었을까요? 바울은 더 이상 자기를 위해 눈물 흘리지 않고 자기의 어떤 고난과 어려움과 또한 자기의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눈물이 아니라 그가 흘린 눈물은 바로 위로의 눈물이었다 하는 사실입니다. 누군가를 향해 혹은 또 정말 죄 가운데 죽어가고 고통 가운데 있는 그런 영혼들을 향해 흘리는 위로의 눈물, 그 위로의 눈물이 바로 바울의 사역의 가장 큰 핵심 중에 하나였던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눈물 흘릴 때가 있죠. 눈물 흘릴 때는 내가 힘들 때, 억울할 때, 정말 내가 정말 그런 어떤 자기를 위해 흘리는 우리는 눈물이 대부분입니다. 고통받거나 어려움이나 또한 정말 안타까움에 우리가 영혼을 위해 이웃을 위해 흘리는 눈물이 과연 우리가 얼마나 있는가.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 이런 눈물로 기도하며 그리고 이런 눈물로 바로 섬겼던 것을 보게 됩니다. 시편 119편 136절에 보니까 다윗도 눈물을 흘렸는데 저희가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다윗도 백성들을 생각하며 또한 다른 사람들을 생각할 때 특별히 주님의 법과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뜻을 따라 행하지 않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눈물이 시냇물같이 흘렀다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흘리는 눈물 가운데 물론 나를 위해, 내 문제를 위해, 내 고통과 내 아픔과 내 슬픔과 또한 내가 당하는 그 고난에 우리가 주님 앞에 눈물로 우리가 당연히 기도하지만 우리가 흘리는 눈물에는 나만을 위한 흘리는 눈물이 아니라 이웃을, 형제를, 자매를 위해 흘리는 이런 위로의 눈물이 우리 가운데 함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거 바라시는 것이 있다면 바로 이런 눈물을 흘릴 줄 아는 성도입니다. 따라서 지금 내가 흘리는 눈물에 바로 이웃을 향한 사랑과 또한 그 영혼을 향한 그런 눈물로 우리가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돌이켜보며 모든 겸손과 눈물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기며 또한 주의 사명을 감당했던 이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도 이런 믿음의 고백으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두 번째 20절에 보니까 유익한 것이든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고 가르쳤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유익한 것은 사람에게 좋은 것이지만 실제로 어떤 그 사람의 경제적인 궁핍이나 아니면 어떤 세상의 어떤 지식을 가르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영혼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성령의 말씀이라든지 아니면 정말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그들 가운데 가감없이 그리고 꺼리낌 없이 담대하게 가르치고 전하였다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바울이 에베소에서 3년 동안 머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는데요. 이 에베소는 당시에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큰 도시였습니다. 여기에 신전만, 이방 신전만 뭐 10개 가까이, 9개 이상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우상신이 가득했던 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또한 이 두란노 서원에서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가는 곳곳마다 뭐 사람들 앞에서든 아니면 집에 가서든 꺼리낌 없이 이 복음을 가르치고 전하여 그에 맡겨진 사명을 감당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렇듯 사람 앞에거나 어디서나 집에서든지 간에 꺼리낌 없이 정말 담대하게 이 복음을 전하며 증거하는 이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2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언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복음은 전하는 것만, 가르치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증언, 바로 내가 갖고 있는 체험적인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들을 전하는 것, 그것을 또한 선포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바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명자로서 감당해야 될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하나님의 그 사건과 또한 그 은혜에 우리가 회개한 뿐만 아니라 내가 예수를 믿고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다음에 내가 지금 영적으로 체험한 믿음의 증거들이 무엇인지 그 증거들에 대하여 선포하며 또한 그것을 간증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분명하게 깨닫고, 그리고 그 주님의 살아계신 은혜의 증거들이 무엇인지를 담대하게 우리가 선포하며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인 말씀이지만 오늘 본문 24절에 있는 말씀이죠.
우리 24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우리에게 생명만큼 귀한 것이 있을까? 생명보다 과연 귀한 것이 있을까? 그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기의 생명보다 자기의 생명만큼 귀하게 여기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사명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 그 사명은 곧 뭐죠? 하나님의 은혜를 증언하는 일, 복음을 전파하는 일. 이것을 자기의 생명만큼, 아니 자기의 생명보다 더 귀한 것으로 여기며 살고 있다라는 것을 바울은 고백하고 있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바울이 에베소의 장로들을 불러가지고 이렇듯 자기가 이런 마음으로 그리고 이런 모습으로 또한 이런 결단으로 내가 이 부르심에 대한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증언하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한 가지입니다. 너희들도 이렇게 하라 라는 것이죠. 아마 그 이야기가 이제 내일 본문 이하에 있는 말씀으로 증언될 것 같은데, 이처럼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부르심의 사명이 무엇인지, 그리고 나는 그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고 있는지, 바울은 겸손함으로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눈물로 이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내가 체험하고 경험한 것을 간증할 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적인 어떤 지혜와 말씀들을 어디서든지 사람을 가리지도 않고 장소를 구분하지 않고 누구에게든지 이 복음을 증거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일에는 내 생명만큼, 아니 내 생명조차도 생명보다 더 귀한 것으로 여기며 이 복음 전하는 일에 그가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위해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복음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도 역시 우리가 알지만 정말 내가 이 복음 전하는 일에 생명만큼 그리고 생명보다 더 귀한 것으로 여기며 우리가 내 달려갈 길 그리고 그 안에 내게 주신 사명을 우리가 끝마치기까지 오늘도 우리가 주신 사명을 위하여 담대히 겸손히 그리고 눈물로 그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하루 그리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